조배숙 의원이 김 후보 퇴장하는 김 후보를 막아섰지만 김 후보가 이걸 뿌리치고 가는 그런 모습도 보였고요. 혼자 떠들 거면 뭐하러 왔냐? 얘기 듣고 가라. 왜 이러느냐? 이런 얘기들이 국민의힘 의원들이 자당이 대선 후보에게 한 얘기입니다. 지금으로서는 좀 상황이 더 꼬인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방금 가처분 결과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전 논평했던 것과 정확히 예측 가능한 그런 결과가 나왔다라고 생각하고요. 다른 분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어떤 여론조사 결과를 통해서 후보가 바뀌었을 때 그에 대해서 효력을 무효화하는 그런 가처분 신청을 또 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저는 그것 또한 기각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후보를 교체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후보의 권한을 직접적으로 침해하는 것이 아니라 단일화 절차를 개시하는 것이고, 그것이 지도부의 자의적인 판단이 아닌 당원들의 압도적인 지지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 자체를 문제 삼기 어렵다라고 생각하고요.
네,
아까 비공표용 여론조사이기 때문에 효력이 없다라고도 말씀하셨지만 저희가 선거 사무를 위해서 효력이 발생하는 것까지 무력화되는 것은 아니거든요. 전혀 관련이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뭐 참관인 등을 통해서 확인만 시켜줄 수 있다라고 하면 법적으로 무력화되진 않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사실 직전에 개혁신당 같은 경우에도 당원 소환제를 통해서 허은아 대표를 특별한 명분 없이 그냥 당원들의 지지를 통해서 끌어내렸지만 그 가처분이 기각된 사례가 있습니다. 그 법원은 정당의 선거 사무에 직접적으로 개입하지 않을 뿐더러 사실 11일이 넘어간 상태에서 저희가 후보 등록을 마쳤는데 그 이후에 그 가처분이 인용되게 되면 사실상 법원에서 국민의힘의 후보를 제거하는 꼴이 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기호 2번이 사라지는 것이기 때문에 가처분 판사가 그렇게까지 적극적인 개입을 하진 않을 것이라고 보는 게 합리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가처분이 기각됐습니다. 일요일 날 예정된 전국위원회와 전당대회 열릴 수 있게 됐어요. 자, 여기서 만약에 한덕수 후보로 후보가 최종 지명된다면 그러면 지금 지난 전당대회에서 후보로 선출된 김문수 후보에게 당 지도부가 결국 도장을 찍어주지 않을 거다, 공천장에. 이런 전망도 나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만약에 일요일 날 당 지도부에서 한덕수 후보를 교체 땅땅땅 이렇게 해서 도장 안 찍어주면
그게 이른바 도장 들고 나르샤 2판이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우리 당의 지지자와 당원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아마 상당한 투표 손실이 있을 것이고 그러한 행위는 대선 참패로 돌아가서 그런 행위에 가담한 모든 사람들은 역사적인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예. 예.
저는 지금도 이런 일을 벌인 이 많은 분들은 이 나라 민주주의에 큰 해악을 끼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차 교수님. 만약에 한덕수 후보로 교체해서 최종 지명해서 땅땅땅 전국이 의결하고 전당대회 의결한다. 그렇게 되면 모르겠습니다. 법적으로 순간적으로는 국민의힘 후보 2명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그 도장을, 후보 도장을 김문수 후보에게 안 찍어준다. 그 도장을 한덕수 후보에게 찍기 위해서 김문수 후보를 뭐 피해간다. 이건 지금 2016년 때 있었던 옥새 파동과 다를 게 뭐가 있겠느냐라는 게 지금 김문수 후보 측의 주장입니다.
일단 권영세 비대위원장은 오늘 뭐 기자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만약 김문수 후보가 최종적으로 이 후보가 되는 상황에서 그러면 당 지도부 입장에서는 김문수가 당의 방침을 어겼기 때문에, 그리고 또 그러니까 경선 과정에서 이 공약을 어겼기 때문에 그러면 이 공천장에 도장을 안 찍을 것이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부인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대표적인 그런 전망은 그런 이야기 한 적도 없고 아예 생각도 하고 있지 않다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김문수 후보로 지금 뭐 여러 가지 법적 조치나 뭐 상황 때문에 김문수 후보가 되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인데, 문제는 제가 생각했을 때 오늘 지금 나온 전국위 소집과 후보 지지에 대한 가처분 기각이 된 부분이 있잖아요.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당내에 상당한 율사들이나 합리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야, 이게 더 난감하게 됐다는 생각을 할 거예요. 만약에 오늘 이것이 인용이 됐다고 한다면, 아, 그럼 당에서 김문수 후보의 교체를 그러니까 진행하는 절차가 모든 게 중단이 되지만, 그렇지 않고 이 두 개의 가처분이 기각이 됐기 때문에 그러면 최종 11일 날 지금 그 오늘 지금 했던 그 이 당원 국민 여론조사를 기반으로 해서 후보를 바꾸는 결정을 하고, 그래서 이 공천장을 진짜 한덕수 후보에게 도장을 찍어서 등록을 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높은데 문제는 11일 날이 후보 등록 마감일이에요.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김문수 후보 측에서 후보 교체 무효 확인 가처분을 또 신청을 할 경우에 그럼 13일부터 12일부터 선거운동이 시작되는데 그때 이후에 12일이나 13일쯤에 법원에서 가처분을 인용했을 경우에는 국민의힘 후보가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네.
이런 최악의 상황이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근데 사실 제가 생각했을 때 앞서 우리 박 대변인님께서는 뭐 그럴 가능성이 없다고 보지만 당내에서 지금 그 나경원 의원 같은 경우는 이 이야기를 했어요. 지금 상당한 사유가 있을 때 당의 선관위가 심의하고 최고위 의결로 후보자 선출에 관한 사항을 정할 수 있다는 이야기는 당 후보 선출 과정에서의 문제지 그것이 선출이 끝나고 난 뒤에 후보를 교체하는 문제는 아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건 상당히 문제가 있다고 지난번 의총에서 강력하게 주장을 했고, 제가 듣기로는 그때 당시 의총에서 이 율사 출신인 뭐 주호영 부의장이나 이런 분들도 상당히 동조를 하는 입장을 냈다고 이야기를 제가 들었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당내에 이 지금 법률적으로 상당히 밝으신 분들은 최종적으로 이렇게 무리수를 계속 두면 자칫 잘못하면 후보가 없어지는 상황을 우려했는데 그 상황으로 계속 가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든다는 겁니다.